박지현의 영향력, KBS, SBS, MBC는 물론 TV조선과 연합뉴스티비까지 장악. 뉴스파이터 분석. 무엇이 그의 파급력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트로트계에 등장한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이제는 단순히 무대 위를 넘어 방송과 저녁 뉴스를 누비며 거침없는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엠비엔의 시사 프로그램 뉴스파이터를 비롯해 KBS, SBS, 엠비씨, TV조선 등 유수의 뉴스 채널에 연이어 출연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젊은 스타를 이토록 눈부시게 빛나게 만든 걸까요? 먼저 화제가 된 건 케이비에스 뉴스 무대에서의 순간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한 진행이 이어지던 스튜디오가 박지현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해버렸다는 후문입니다. 상징적인 붉은 조명 아래 박지현 특유의 맑고 힘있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앵커 이소정이 눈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된 거죠. 그녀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젊은 시절의 추억과 잠시 묻어두었던 정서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으로 시청자뿐 아니라 뉴스를 진행하는 사람마저 눈물 짓게 한 이 장면은 그야말로 박지현의 음악적 마법을 입증하는 결정적 장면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뉴스 채널을 사로잡은 박지현의 진정성과 음악 철학. 트로트가 가진 매력을 다시금 각인시킨 박지현의 활약은 이후 다른 방송 채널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별표 별표 엠비엔 뉴스파이터 별표 별표에 출연했을 땐 자신의 음악 철학을 솔직하게 풀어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구수한 말투로 들려준 그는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감동과 재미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덕분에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에선 박지현을 보면 잊었던 감정이 되살아난다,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사람 됨됨이까지 훌륭하다라는 호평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에스비에스와 엠비씨에서도 박지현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어느 무대에서든지 그는 담백하면서도 열정적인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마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안는 전도사 같은 느낌마저 줬다는 게 방송 관계자들의 말입니다. 한 편집 프로듀서는 박지현을 카메라에 담는 순간 무대가 갑자기 깊이를 더한다. 시청자들이 내적 뭉클함을 느끼는 게 확연히 보인다며 그가 가진 비상한 힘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노래? 그렇다면 박지현이라는 스타의 진짜 매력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상당수 팬들은 그의 음악에는 전통성과 현대성이 절묘하게 뒤섞여 있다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트로트라는 장르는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한다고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은 그것을 세련된 무대 매너와 자신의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감미로운 보이스를 기반으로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따뜻하고 밀도 있게 전합니다. 그러니 젊은 세대조차도 이 노래 왠지 모르게 꽂힌다고 느끼며 팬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그의 대표곡들은 언제나 팬들에게 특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언젠가 박지현이 밝힌 바에 따르면 사람들의 삶을 어루만질 수 있는 노래가 진짜 트로트라고 여긴다는데 그런 철학이 노랫말에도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때론 격렬하고 때론 아련하며 때론 위로가 되는 가사와 멜로디가 함께하니 무대가 곧 하나의 이야기책이 되는 셈입니다. 물론 이런 음악적 성취가 가능했던 건 박지현의 뛰어난 재능뿐 아니라 부단한 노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가 뒷받침된 결과라는 말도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방송 스태프들은 그가 리허설 때부터 꼼꼼히 음정과 발성을 점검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깍듯이 예의를 갖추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다고 합니다. 무대 밖에서 스태프들을 대할 때조차 호칭 하나, 눈 맞춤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난다는 것, 그러니 함께 일하는 이들이 그를 좋아하고 아낄 수밖에 없습니다. 박지현의 무궁무진한 가능성, 트로트의 세계화까지 꿈꾸다. 최근 케이비에스 뉴스 출연이 화제가 되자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선 박지현 관련 언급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본인도 이를 의식한 듯 팬들에게 어디서든 최선을 다해 음악을 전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런 약속대로 그는 미디어의 전방위에서 얼굴을 비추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은 지금 예능감, 음악성, 대중성 모두를 갖춘 팔방미인이라 방송사들이 탐낼 수밖에 없다고 평했습니다. 이런 뜨거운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박지현은 어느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 더 나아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협업이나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세계화까지 꿈꾸는 듯합니다. 실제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 교포 사회에서도 그의 노래를 자막과 함께 즐긴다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나옵니다. 그는 장르적 전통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날마다 새롭고 톡톡 튀는 색깔을 더 씹혀 나가는 중입니다. 이런 면모를 보면 박지현이라는 트로트 스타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과거 세대에게 향수를, 현재 세대에게는 호기심과 공감을, 미래 세대에게는 또 다른 감동을 안겨줄 수 있는 음악적 다리를 스스로 놓고 있는 셈이니까요.
게다가 방송 출연을 통해 박지현 생각보다 말 잘하네, 진솔한 면이 매력지라는 반응이 늘면서 예능 프로그램이나 토크쇼 섭외도 끊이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박지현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전성기가 펼쳐지는 시점일지 모릅니다. 트로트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그가 더욱 멀리 달려나가 어떤 기록을 써 내려갈지 지켜보는 건 분명 흥미진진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노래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두드리며 국내외를 아우르는 감동을 만들어낸다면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K트로트의 힘을 느끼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요? 박지현의 진심은 계속될 것이다. 분명한 사실 하나는 박지현이 최근 엠비엔, KBS, SBS, 엠비씨 등 다양한 뉴스 채널을 뒤덮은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의 노래와 인품이 팬들의 마음을 파고든 결과이고 방송사들이 그런 가치에 주목한 필연적 결론입니다. 팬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박지현의 성장을 지켜봐왔고 이제야 비로소 전국적인 스포트라이트가 제대로 따라왔다고 반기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박지현은 어떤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까요? 예능, 드라마, 오에스티, 해외 공연 등 상상만 해도 설레는 시나리오가 줄을 잇습니다. 그중 무엇이 현실화되든 박지현의 활동은 언제나 음악으로 사람을 위로하고 감동을 준다는 뚜렷한 목표를 향해 갈 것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방송 출연에서 그가 보인 행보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을 애정하는 팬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그의 목소리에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진다는 점일 것입니다. 그 목소리와 노래가 앞으로 어디까지 뻗어갈지 누구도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분명한 건 그 여정의 길목마다 기대와 설렘이 가득하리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만들어내는 가장 큰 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에 등장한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이제는 단순히 무대 위를 넘어 방송과 안방을 누비며 거침없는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엠비엔의 뉴스파이터를 비롯해 KBS, SBS, 엠비씨, TV조선 등 유수의 뉴스 채널에 연이어 출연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독보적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젊은 스타를 이토록 눈부시게 빛나게 만든 걸까요? 먼저 화제가 된 건 케이비에스 뉴스 무대에서의 순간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한 진행이 이어지던 스튜디오가 박지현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해버렸다는 후문입니다. 상징적인 붉은 조명 아래 박지현 특유의 맑고 힘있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앵커 이소정이 눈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된 것.
그녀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젊은 시절의 추억과 잠시 묻어두었던 정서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으로 시청자뿐 아니라 뉴스를 진행하는 사람마저 눈물 짓게 한 이 장면은 그야말로 박지현의 음악적 마법을 입증하는 결정적 장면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론도 인정한 진정성과 음악성, 트로트가 가진 매력을 다시금 각인시킨 박지현의 활약은 이후 다른 방송 채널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에 출연했을 땐 자신의 음악 철학을 솔직하게 풀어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구수한 말투로 들려준 그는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감동과 재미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덕분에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에선 박지현을 보면 잊었던 감정이 되살아난다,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사람 됨됨이까지 훌륭하다라는 호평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SBS, 엠비씨에서도 박지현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어느 무대에서든지 그는 담백하면서도 열정적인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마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안는 전도사 같은 느낌마저 줬다는 게 방송 관계자들의 말입니다. 한 편집 프로듀서는 박지현을 카메라에 담는 순간 무대가 갑자기 깊이를 더한다. 시청자들이 내적 뭉클함을 느끼는 게 확연히 보인다며 그가 가진 신비한 힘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조화, 그리고 진심. 그렇다면 박지현이라는 스타의 진짜 매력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상당수 팬들은 그의 음악에는 전통성과 현대성이 절묘하게 뒤섞여 있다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트로트라는 장르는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한다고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은 그것을 세련된 무대 매너와 자신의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감미로운 보이스를 기반으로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따뜻하고 밀도 있게 전합니다. 그러니 젊은 세대조차도 이 노래 왠지 모르게 꽂힌다고 느끼며 팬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의 대표곡들은 언제나 팬들에게 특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언젠가 박지현이 밝힌 바에 따르면 사람들의 삶을 어루만질 수 있는 노래가 진짜 트로트라고 여긴다는데 그런 철학이 노랫말에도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때론 겹고 때론 아련하며 때론 위로가 되는 가사와 멜로디가 함께하니 무대가 곧 하나의 이야기책이 되는 셈입니다. 물론 이런 음악적 성취가 가능했던 건 박지현의 뛰어난 재능뿐 아니라 부단한 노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가 뒷받침된 결과라는 말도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방송 스태프들은 그가 리허설 때부터 꼼꼼히 음정과 발성을 점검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깍듯하게 예의를 갖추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다고 합니다. 무대 밖에서 스태프들을 대할 때조차 호칭 하나, 눈 맞춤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난다는 것, 그러니 함께 일하는 이들이 그를 좋아하고 아낄 수밖에 없습니다. 끝없는 성장 가능성, K트로트의 미래를 이끌다. 최근 케이비에스 뉴스 출연이 화제가 되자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선 박지현 관련 언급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본인도 이를 의식한 듯 팬들에게 거듭 최선을 다해 음악을 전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런 약속대로 그는 미디어의 전방위에서 얼굴을 비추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은 지금 예능감, 음악성, 대중성 모두를 갖춘 팔방미인이라 방송사들이 탐낼 수밖에 없다고 평했습니다. 이런 뜨거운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박지현은 어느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별표 별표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 별표 별표이라고 말합니다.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 더 나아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협업이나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세계화까지 꿈꾸는 듯합니다. 실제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 교포 사회에서도 그의 노래를 자막과 함께 즐긴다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나옵니다. 그는 장르적 전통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날마다 새롭고 톡톡 튀는 색깔을 더해 나가는 중입니다. 이런 면모를 보면 박지현이라는 트로트 스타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과거 세대에게 향수를, 현재 세대에겐 호기심과 공감을, 미래 세대에겐 또 다른 감동을 안겨줄 수 있는 음악적 다리를 스스로 놓고 있는 셈이니까요. 게다가 방송 출연을 통해 박지현 생각보다 말 잘하네, 진솔한 면이 매력이라는 반응이 늘면서 예능 프로그램이나 토크쇼 섭외도 끊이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박지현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전성기가 펼쳐지는 시점일지 모릅니다. 트로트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그가 더욱 멀리 달려나가 어떤 기록을 써 내려갈지 지켜보는 건 분명 흥미진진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노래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두드리며 국내외를 아우르는 감동을 만들어낸다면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K트로트의 힘을 느끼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요? 분명한 사실 하나는 박지현이 최근 엠비엔, KBS, SBS, 엠비씨 등 다양한 뉴스 채널을 뒤덮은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의 노래와 인품이 팬들의 마음을 파고든 결과이고 방송사들이 그런 가치에 주목한 필연적 결론입니다. 팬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박지현의 성장을 지켜봐왔고 이제야 비로소 전국적인 스포트라이트가 제대로 따라왔다고 반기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박지현은 어떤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까요? 예능, 드라마 오에스티, 해외 공연 등 상상만 해도 설레는 시나리오가 줄을 잇습니다.
그중 무엇이 현실화되든 박지현의 활동은 언제나 음악으로 사람을 위로하고 감동을 준다는 뚜렷한 목표를 향해 갈 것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방송 출연에서 그가 보인 행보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을 애정하는 팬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그의 목소리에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진다는 점일 것입니다. 그 목소리와 노래가 앞으로 어디까지 뻗어갈지 누구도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분명한 건 그 여정의 길목마다 기대와 설렘이 가득하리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만들어내는 가장 큰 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에 등장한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이제는 단순히 무대 위를 넘어 방송과 저녁 뉴스를 누비며 거침없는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엠비엔의 뉴스파이터를 비롯해 KBS, SBS, 엠비씨, TV조선 등 유수의 뉴스 채널에 연이어 출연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독보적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젊은 스타를 이토록 눈부시게 빛나게 만든 걸까요? 먼저 화제가 된 건 케이비에스 뉴스 무대에서의 순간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한 진행이 이어지던 스튜디오가 박지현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해버렸다는 후문입니다. 상징적인 붉은 조명 아래 박지현 특유의 맑고 힘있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앵커 이소정이 눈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된 것. 그녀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젊은 시절의 추억과 잠시 묻어두었던 정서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으로 시청자뿐 아니라 뉴스를 진행하는 사람마저 눈물 짓게 한 이 장면은 그야말로 박지현의 음악적 마법을 입증하는 결정적 장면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악 철학부터 긴성까지 방송을 통해 드러난 진면모. 트로트가 가진 매력을 다시금 각인시킨 박지현의 활약은 이후 다른 방송 채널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에 출연했을 땐 자신의 음악 철학을 솔직하게 풀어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구수한 말투로 들려준 그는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한 감동과 재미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덕분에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에선 박지현을 보면 잊었던 감정이 되살아난다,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사람 됨됨이까지 훌륭하다라는 호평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SBS, 엠비씨에서도 박지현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어느 무대에서든지 그는 담백하면서도 열정적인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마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안는 전도사 같은 느낌마저 줬다는 게 방송 관계자들의 말입니다. 한 편집 프로듀서는 박지현을 카메라에 담는 순간 무대가 갑자기 깊이를 더한다. 시청자들이 내적 뭉클함을 느끼는 게 확연히 보인다며 그가 가진 무한한 힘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박지현 음악의 마법. 그렇다면 박지현이라는 스타의 진짜 매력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상당수 팬들은 그의 음악에는 전통성과 현대성이 절묘하게 뒤섞여 있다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트로트라는 장르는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한다고 여겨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은 그것을 세련된 무대 매너와 자신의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감미로운 보이스를 기반으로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따뜻하고 밀도 있게 전합니다. 그러니 젊은 세대조차도 이 노래 왠지 모르게 꽂힌다고 느끼며 팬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의 대표곡들은 언제나 팬들에게 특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언젠가 박지현이 밝힌 바에 따르면 사람들의 삶을 어루만질 수 있는 노래가 진짜 트로트라고 여긴다는데,